여러분, 나무아트에서 하는 오늘은 목판화 전시회가 있네요. 어, 목판화 전시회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나무 위에 조각을 하는 작업이죠. 류연복 선생님의 목판화 나는 온몸이 길이다 라는 전시회, 저랑 함께 가보시죠.
아, 류연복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난달티비에서 이렇게 또 판화는 처음 또 소개를 해드리는 거라 이게 직접 계셔서 좀 이렇게 인터뷰 좀 드렸는데요.
네, 네,
인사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반갑습니다. 아, 어, 목판화들 뭐, 시- 어, 저, 접하기 쉽지 않은데 하여간 요번 기회에 많이들 봐주시고 관심 가지고 고맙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그 판화가요.
네.
그 일반 분들이 그냥 뭘 찍는 거다 이 정도만 알고 있는데 자세히 조금 어떤 작업인지 잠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저기 있는 것도 이제 목판화라고요.
목판화, 네.
에, 나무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갖고 새겨가지고 찍어내는 그림들을 이제, 아, 목판이죠.
네.
그러니까 판화라고 하는 것도 자체가 어떤 걸로 찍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나무판에다 한 것도 이제 목판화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쵸. 아, 네.
그 다음에 무슨 뭐 동에다 하는 건 이제 동판화.
동에다 하는 게 동판화,
예. 뭐 판 자체가 어떤가에 따라서 뭐 실크에다 하는 건 뭐 실크 스크린이라고도 하고, 돌에다 하는 건 뭐 석판화라고 하기도 하고요.
실크스크린, 네.
예, 뭐 그렇게, 예.
석판화, 돌에다 하는 건 석판화. 아, 판화도 여러 종류가 있네요.
이렇게 종류는 많죠. 예, 예.
아, 그렇구나.
뭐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아요? 무슨 뭐, 예.
네. 그래서 배, 마- 맞아요.
볼록판화, 오목판화, 공판화, 예, 그런 판화들도 있고, 평판화 이런 것들.
그 조각칼로 이렇게 파는 거 다 이렇게 좀 해보긴 했을 텐데 되게 오래간만이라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럼 그 작가님 혹시 대표작, 예, 한두 작품 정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뭐, 대표작이라고 하기보다는, 음, 요번, 요번 타이틀로 한 것이 이제 뭐, 온몸이 길이다라고 하는 이제 이 작품인데요.
네네. 가장 소개해 주시고 싶은 어떤 의미 있는 좀 작품이 있다면? 네네. 아, 온몸이 길이다.
예,
아, 요게 타이틀 작품이군요.
예, 요번 이제 전시 타이틀인데요.
네네.
어, 뭐, 뭐 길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뭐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것들도 있지만 자기 가는 길들이 길일 수도 있는 것들이고, 길이라는 것이 어떤 뭐 이렇게, 어, 통행에 대한 의미들도 있겠지만, 저는 글쎄 나뭇가지라고 하는 것들 자체들 하나하나들이 전부 길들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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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어쨌든 뭐 물의 길일 수도 있는 것들이고, 그렇잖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의 그 길이 여러 갈래 모든 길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그, 어, 평생 자체들도 일종의 하나의 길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온몸이 길이다라고 하는 것들 자체가, 어, 저 나무에만 한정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들한테, 어, 포함될 수 있는 얘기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죠.
음. 아, 네네. 아, 내가 가고자 하는 어떤 꿈에 대한 부분도 길이 될 수가 있고, 네.
뭐 꿈이 될 수도 있고, 뭐.
아, 여러 의미가 다 포함이 돼 있네요.
음.
그러면 작가님 지금 이렇게 그 같은 판화가 지금 색깔만, 색상만 좀 다르게 해서 이렇게 찍혀 있는데요.
네.
그, 이런 목판화의 매력이, 예, 그 하나 이렇게 조각을 좀 해서 찍으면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을 계속 찍을 수 있다라는 게 좀 매력인 거죠.
뭐 그렇죠. 아무래도 뭐 판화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그 회화 같은 경우는 이제 단품이잖아요.
네.
한 작품만 나와지는 거에 비해서 판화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어, 다수가 나올 수 있는, 음, 다수가 나와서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뭐, 뭐 소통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죠.
네네, 그렇죠. 아.
그죠? 예.
아, 그런 의미도 있겠네요. 같은 그림이지만 또 찍어낼 때마다 이렇게 색감 표현이나 여러 가지 또 의미가 있겠네요.
그렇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 그러면 그 작가님 보면 판화 이렇게 보면 뭐 일 번, 이 번 이렇게 그 무슨 예, 번호 이렇게 좀 새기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게 이제 뭐 에디션 넘버라고 하는데요.
음, 에디션 넘버.
어, 내가 몇 장을 찍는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네. 아, 네네.
왜냐하면 이제 뭐 무한정 찍어낼 수는 없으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맨 좌측편에다 그런 식의 것들이 들어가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에디션 넘버라고 해요.
아, 에디션 넘버.
예. 그러니까 이제 전부 이제 그것들을 다 가죠.
음. 아, 그러면 작가님 궁금한 게 예를 들어 목판화를 하나 파서 찍을 수 있는 게 좀 한정이 돼 있는 건가요? 아니면 거의 뭐 이제 제가 그 작가님들이 마음만 먹으시면 조금 무한정 찍어낼 수가 있는 건가요?
무한정 찍어낼 수는 없겠죠. 왜냐?
<laughs> 네.
그 이게 이제 볼록판화잖아요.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각이 귀퉁이들 자체가 오래 많이 찍으면 좀 달라질 수도 있죠.
네네. 네. 아, 음.
그래서 일정한 부분의 한계성도 갖고 있죠.
네, 아, 그러면은 음, 작품으로서 이제 또 되려면 그렇게 뭐 계속 찍어낼 수는 없는 거고.
음. 네, 그건 또 시장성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아, 시장성과, 네네.
어, 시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좀 더 찍어낼 수가 있고, 시장이 적으면 뭐 적게 찍어낼 수 있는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일일이 물감을 이렇게 칠하고 찍어내는 작업도 사실은 그 보면은 뭐 하나 이렇게 좀 작업을 해서 계속 찍어내니까 편하지 않겠느냐 하는데 절대 그런 작업이 아니잖아요.
음, 왜죠? 과정은 더 복잡하죠. 과정은 더.
네네.
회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리기만 하면 되지만, 이거는 이제 그려서 판에다 옮겨서 그걸 파내서 찍어내고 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많죠.
네네. 음, 네네. 그쵸. 이, 이게 지금 다 이렇게 조각칼로 해서 파내신 작업이잖아요.
그렇죠. 예.
아, 굉장히 정교하게 또 파내셔서 이것을 또 찍어가지고 종이에 또 옮겨서.
음. 그래서 그러니까 과정 자체도 많고, 어, 힘은 더 들죠.
네.
노동력들은 많이 들죠.
아, 그러시겠어요. 근데 굉장히 좀 여러 작품들 좀 많이 해주셨는데, 작품, 그, 작가님 제가 궁금한 게, 아까 이거 보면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일러스트 같은 작품들 좋아해서 이렇게 막 사슴도 나오고 뱀도 <laughs> 나오고 너무 귀여워요.
네. 음.
이거 혹시 의미가 좀 있을까요? 안에 이렇게 그 남녀가 있고, 사람들도 있고, 숲에 이렇게 굉장히 동물들과 사람이 같이 있어서 나름대로 되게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 봤거든요.
사람들도 있고, 예. 음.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자연이라고 하는 건 인간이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자연 내에 살고 있는 생명체라고 하는 것들이 따로따로의 것들이 아니라 유기적 관계들 속에서의 삶들이라는 거죠.
네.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자연들을 대할 때 에, 사람 중심의 뭐 개발을 한다든지 하는 형태들 많이 받아들이잖아요.
아,
잘 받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뭐 그 생태계에 대한 뭐 파괴 같은 것도 이루어지면서 어 요즘 뭐 지구 온난화라든지 이런 것들 자체들도 사람들에 의한 과도한 욕심들로 인한 과도한 개발들로 인해서 생겨진 문제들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 음, 아, 그쵸. 네.
그래서 인간 중심의 세계를 바라보는 지구들이 아니라, 자연들이 아니라 공생해 나가는, 같이 공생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의 그런 형태들로 바라봐야 되는 자연들, 그런 숲들, 그것이 이제 무슨 지구 하나 자체들도 하나의 생명체들로서 봤을 때 그것이 정말 오래 우리들만의 지구들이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물려줘야 될 생명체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갖고, 그러니까 더불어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인간만이 아니라, 어, 모든 생명체들이, 어, 공생할 수 있는 방식, 방안에 대한 것들을 뭐 생각을 좀 하자라고 하는 의지 속에서 만들어져지는 작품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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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숲들. 음, 네네. 네. 인간만이 아니라. 음. 네. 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네요.
음.
그러니까 저도 참 재밌게 보기도 했지만 이렇게 좀 초록빛깔이 정말 자연과 동물과 인간과 결국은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곳이니까 잘 아끼고, 예, 그리고 후손한테 좀 잘 아껴서 좀 잘 넘겨주자, 이런 <laughs> 좋은 뜻이 또 담긴 작품이네요.
네. 음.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어, 작가님 이렇게 설명 들으니까 판화에 대해서도 조금 더 다시 알아보고요.
네.
그리고 작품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또 설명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 그 난달티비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판화와 관련이나 이렇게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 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아, 글쎄요, 뭐 하여간, 어, 그림은 뭐 잘 그리냐 못 그리냐가 아니라 그리는 사람과 안 그리는 사람에 대한 문제라고 보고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작품이라는 것들도 보느냐 안 보느냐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렵냐 안 어렵냐에 대한 문제보다는 아, 내가 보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보여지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많이들 보려는 노력들을 좀 기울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게 몰라서도 못 오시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보시고 또 많이들 오셔서 보실 것 같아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